영천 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금호대창 아이씨와 약 삼 킬로미터 거리에 타지와 접근성 좋은 집입니다. 대창면 소재지와도 아주 가까워 여러 편의시설도 가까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 마당 안까지 도로 포장 잘나 있고 뒤쪽으로도 별도의 주차할 공간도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시 대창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면적 삼백팔십칠 제곱미터에 건면적 백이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준공일은 이천칠 년 십일월입니다. 튼튼한 시멘트 벽돌주택이며 매매금액 일억 원입니다. 소일거리 하기 좋은 텃밭도 충분한 면적으로 구성되며 주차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현관에서 신발장과 앞베란다가 바로 이어집니다. 중문을 지나 큼지막한 거실이 구성되며 바로 입주 가능한 컨디션 좋은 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여 주변 소음 없이 조용합니다. 싱크대는 일자형이며 상태가 양호해 교체하지 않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안방입니다. 창문이 커서 환기가 잘 되며 채광이 좋습니다. 거실을 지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안방과 비슷한 사이즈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을 지나 세 번째 방이 구성됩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들이 큼지막하고 창문이 나 있어 환기 걱정 없습니다. 욕실입니다. 사이즈가 넓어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다시 현관으로 가면 앞베란다가 좌우로 길게 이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관 겸 전실이 베란다까지 포함하면 꽤 넓은 면적으로 구성됩니다. 이곳은 뒷베란다이며 보일러실이 구성됩니다. 옥상입니다. 위로 지붕을 올려 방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